오늘 본문의 말씀은 아주 유명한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아주 적나라하게 잘 표현해 주시고 말씀해 주신 말씀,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인가를 말씀해 주시는 내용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왜 오셨을까요? 그분은 하나님이셨습니다. 만왕의 왕이시요 만주의 주 되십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요, 우리 사람 인생들 세상 모든 만물을 총괄하시고 주관하시고 주권적인 능력으로 임재하시며 역사하시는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분께서 왜 이 땅에 오셨을까 생각해 보니 그 뜻과 목적은 하나입니다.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시고 부활의 소망을 안고 영광스러운 나라 천국에 입성하여 하나님께서 처음 허락하셨던 영화롭고 또 영광스럽고 복된 영생 복락을 누리도록 하시기 위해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여 주시기 위해서, 대속제물이 되어 주시기 위해서 그분은 이 땅에 오신 거죠. 사랑을 실천적으로 주께서 몸소 보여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겁니다. 요한서에 보니까 요한 사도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소개할 때 하나님은 사랑이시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어떻게 말할 수 있나요? 어떻게 표현할 수 있나요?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그리고 그분에 대해서 어떻게 증거적으로 증언할 수 있나요? 그것은 우리 사람이 하나님의 역사하심, 그 섭리하심과 뜻하심, 그분의 살아 함께 하시는 그 존재성, 그 의미를 알리고 선포하는데 적지 않게 부족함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유한한 존재요, 피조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알지만 다 알지 못합니다. 그분의 뜻을 기억하고 그분 뜻대로 살고자 원하지만 온전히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기에는 역부족입니다. 우리는 피조물일 뿐만 아니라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떠났고 하나님이 주신 영화롭고 복된 것을 누리기에 부족한 자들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사람의 옷을 입고 오셨고, 마침내 오늘 본문 말씀처럼 예수님께서는 특별히 하나님이신 그 모습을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우리 사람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죄로 말미암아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대속제물이 되어 주셨음을 우리는 기억하고 그분을 찬양하고 그분 앞에 영광 돌리게 되는 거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겸손의 모습으로 섬기러 오셨다고 했습니다. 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자기 자신을 철저하게 내어주고 십자가상에 못 박여 죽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극치를 나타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진행해 가시는데 후미에 뒤에 계시지 않고 맨 앞에 앞장서셨다고 오늘 본문 말씀 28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앞장서 가셨어요. 지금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목적이 뭡니까? 우리가 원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것은 붙잡혀서 대속제물로 이제 죽으시기 위해서, 십자가상에 못 박여 죽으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입성한 겁니다. 세상에 어떤 사람이 죽으러 들어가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죽을 길에서도 살 소망을 안고서 어쩌든지 살아보려고 몸부림치는 것이 우리 사람들이 생각하는 바요 인지상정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상상할 수 없는 그 모습을 가지시고 이 땅에 오셔서 낮고 천한 말구유에 오셨을 뿐만 아니라 섬기러 오신 그분, 죄인의 친구가 되러 오신 그분, 의원으로서 병든 자를 고치시러 오신 그분, 예수님의 그 사랑 참 말로 다 할 수 없을 만큼 감사하고 감격스러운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죽으러 오신 예수님께서 앞장서 가셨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어떤 때는 비겁해질 수 있습니다. 앞에 선두에 서야 되는데 후미에 서가지고 말은 잘하지만 행동은 드러내지 못하고, 사랑이라고 하지만 사랑은 실천하지 못하고, 구제라고 말하지만 진실로 남을 돕기는커녕 오히려 방해하고 상대를 괴롭히고, 그리고 저의 요소들을 가지고서 계속 공격 성향적인 모습으로 살아갈 가능성이 많은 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그러나 오늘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전부를 내어주시면서 사랑해 주시기 위해서, 그것도 죽으시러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셨는데 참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 감격스럽죠. 그러시면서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명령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니까 베다니에 가까이 가셨을 때 제자 중 둘을 보내셨다고 했습니다. 왜 둘을 보내셨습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를 파송하실 때에는 중한 일을 맡기실 때 홀로 보내신 적이 거의 없습니다. 꼭 둘씩 둘씩 짝지어서 보내셨는데 서로 의지하고 협력하고 공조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라고 말씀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어찌 보면 복수적인 의미가 굉장히 강합니다. 모세가 어려움을 당했을 때 하나님께서 아론과 훌을 함께 동원하시고 동조하여 협력하도록 해서 귀한 사역을 감당하게 했죠. 그리고 모세가 가는 곳곳마다 여호수아가 함께하면서 동역자로서 헌신하고 수종자로서 헌신해 주지 않았습니까? 아주 아름답고 복된 역사죠. 하나님께서 이처럼 한 남자와 한 여자가 만나서 가정을 이루게 하셔서 복되게 하셨습니다. 제자를 파송하실 때 둘씩 둘씩 짝지어셔서 특별히 70인의 제자 12제자를 파송하실 때 둘이 협력하면서 함께 기도하고 한 사람이 넘어지면 한 사람이 일으켜주고 한 사람이 곤경에 처하면 또 다른 한 사람이 지혜의 말을 통해서 함께 변호해주고 협력해서 생명의 복음이 땅끝까지 증거되고 영혼들을 살리도록 그렇게 예수님 역사하셨죠. 두 제자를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건너편 마을로 가가지고 새끼 나귀가 매어있는 것을 보면 그 나귀를 풀어오라고 했습니다. 혹시라도 그 나귀 주인이 아니 도대체 무슨 이유로 이 나귀 새끼를 풀어가려고 하느냐라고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사랑의 예수님께서 쓰시려고 가져오라고 했다고 그렇게 전하도록 했죠. 정말 예수님 말씀처럼 그 많은 나귀 가운데 새끼 나귀를 끌고 오려고 끈을 푸는데 주인들이 말합니다. 아니 당신들 누구냐고, 왜 새끼 나귀를 풀어 가려고 하냐고. 그래서 이 두 제자가 예수님이 주신 말씀처럼 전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쓰시려고 합니다. 주님이 쓰시려고 풀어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미 어떤 약속의 관계를 통해서 바로 이 나귀 주인들을 섭외하는지 알 수 없습니다만, 예수님께서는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도 인격적으로 미리 준비해 놓고 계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행하신 십자가의 구속의 사역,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셔서 죽으시려고 하는 복음주의적인 하나님 나라 확장의 역사를 진행하시려 하실 때에는 그냥 의미 없이 어쩌다 보니까 생각나서 하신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계획하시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일을 진행하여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본받고자 할 때 주님은 하나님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하신다 하면서 어떤 때는 식사할 겨를도 없으시 열심히 열심히 사역을 진행하고 일을 하셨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주님의 모습은 부지런했습니다. 예수님의 모습은 겸손하여 섬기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옆구리에 수건을 두르고서 제자들을 모아놓고 대야에 물을 떠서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씻겨드리려고 주님께서 진행하시자 베드로를 비롯해서 제자들이 만류했죠. 그때 예수님께서 결론적으로 주신 말씀이 무슨 말씀입니까? 내가 너희를 씻기지 않으면 너희는 나와 상관없다. 그리고는 세족식을 마치시고 난 다음에 제자들에게 말씀합니다. 너희도 나처럼 내가 너희들에게 모본을 보이고 스승이지만 마치 종처럼 제자처럼 섬기는 모습으로 너희의 발을 씻겼으니 너희도 세상에 나가서 복음을 들고서 사역을 진행할 때 섬기는 마음으로 발을 씻겨주는 심정으로 나가서 복음을 증거하고 하나님 사랑을 전하고 너희가 내게 부름받은 목적을 실현하라고 예수님 말씀하셨는데, 제자들이 그 말씀을 그 당시에는 무슨 의미인지 잘 알지 못했지만 그들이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에 제자들에게 함께 하시고, 그리고는 저들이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예수님은 승천하시고 다락방에 모여서 간절히 기도하니 성령이 충만하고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들이 거기에 모이는 120명 이 제자들에게 임하니 저들이 성령 충만하고 능력받아서 성령께서 하시는 사역 가운데 세 가지 핵심적인 포인트의 사역, 무슨 사역이었습니까? 바로 사람들로 하여금 죄를 깨닫게 하고 심판에 대해서 어떤 심판인지 알게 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의로운 그 섭리하심과 역사하심이 무슨 역사로 진행되는지를 밝히 알고 깨닫도록 해 주신 것이었는데, 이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귀한 사역, 기묘한 사역을, 주님이 원하시는 바른 사역을 충성된 심정으로 진행하게 되었죠.
자, 오늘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나귀 새끼를 타시고 예루살렘을 입성하고자 진행하셨는데, 자, 35절로 넘어가 봅니다. 누가복음 19장 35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것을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나귀 새끼 위에 걸쳐놓고 예수를 태우니 가실 때에 그들이 자기의 겉옷을 길에 펴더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정말 초라하게 이를 데 없죠. 나귀 새끼를 타시고요. 나귀가 어찌 보면 예수님을 태우고서 진행해 가기에는 좀 버거웠을지도 모르죠. 새끼 나귀니까요. 그러나 새끼 나귀는 예수님께 쓰임을 받았습니다. 주님을 태우고서 예루살렘을 진행하여 입성하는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움집했는지요. 어떤 때 처음 예수님의 모습을 본 사람들은 웃음이 저절로 나왔을지 몰라요. 아니, 어떻게 큰 나귀도 아니고 새끼 나귀를 타고 저렇게 들어가실까? 사람들은 비웃고 조롱했을지 몰라요. 길들여진 거대한 말을 타고 입성하셔도 될 텐데 어떻게 저렇게 새끼 나귀를 타시고 초라하게 입성하실까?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마침내 계획하셨던 바 성경에 예언된 말씀대로 새끼 나귀를 타시고 입성하셨습니다. 이렇게 하심은 그 무수한 사람들이 이미 구약 성경에 말씀한 바와 같이 메시아가 오시면 하나님 되신 그분께서 대속제물로 구속하시는 은혜의 역사를 행하시기 위해서 오실 때는 새끼 나귀를 타고 입성하여 오신다. 이 생각을 통해서 자신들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고 철저하게 회개하고 복음주의적인 노선에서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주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기를 원하셨던 거죠. 그러나 저들은 주님이 왜 그렇게 입성하셨는지 잘 알지 못했습니다. 물론 함께 있었던 제자들과 많은 회중들이 자신들의 겉옷을 펴가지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나귀를 타고 입성하시는 그 자리를 아주 아름답게 꾸미고 모셔드리기를 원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종려나무를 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 호산나 예수님을 향하여서 찬양했다고 그랬습니다. 호산나라고 한 뜻이 무엇입니까? 바로 당신은 구원자라는 것이죠. 예수님, 바로 저분이 우리를 세상 죄 가운데서 구원하시고 영화로운 그 세계로 인도하실 분이라고, 저분만이 만왕의 왕이시요 심판주이시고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라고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고 손을 흔들면서 예수님을 찬양하고 영접하게 되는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바리새인 한 사람이 비웃듯이 빈정대면서 아니 주님 왜 만류하지 않으시고 저들이 지금 주님을 찬양하고 있는데 찬양은 하나님만 받으시는 거지, 저들이 해서는 안 될 일을 지금 하고 있는데 혼을 내줘서 중단시키라고. 그러니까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저들이 오늘 소리 지르면서 찬양하지 않으면, 만약에 이 찬양의 역사를 금하는 자가 있다면 돌들이 오히려 나를 찬양하고 소리를 지르고 경배하여 영광을 돌릴 것이라고. 여러분, 예수님이 주신 이 의미심장한 말씀을 바리새인이 깨닫고 알았을까요? 몰랐습니다. 만약에 알았더라면 예수님 앞에 부복해서 주님, 진정 내가 헌신적으로 감사하면서 주님 앞에 찬양하고 영광 돌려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오히려 방해하고 힐난하고 조롱하고 주님을 업신여긴 바로 이 종을 용서해달라고 주님 앞에 철저하게 부복하면서 회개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깨닫지 못했어요. 자, 보세요. 예수님께서 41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41절 시작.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시며 이르시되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에 숨겨졌도다. <clears throat> 참 예수님께서요 눈물을 흘리셨어요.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찬양하고 환영했죠. 그러나 상당수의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이 왜 저들 가운데 입성하여 오셨는지를 알지 못하고 주님을 찬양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그 구속사적인 섭리를 알지 못한 채 비아냥거리고 비웃고 조롱하고 참 배은망덕한 사람들이죠. 하나님의 심판이 도끼가 나무뿌리에 지금 임하고 있는데 곧 찍어서 불에 던져 사르는 임박한 진노의 심판이 임하고 있는데 죄를 품고서 하나님 앞에 나오지 못하고 세상으로 세상으로 가고 있는 모습을 예수님께서 보시고는 불쌍히 여기셨죠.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저 영혼들을 어떡하나, 저 불쌍한 영혼들을 어떡하나 하시면서 예수님께서 긍휼하신 마음을 가지고 눈물을 흘리셨는데 이 눈물은 사랑의 눈물입니다.
주님께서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면서 주께서 표현해 주시면서 저들이 하나님 앞에 속히 돌아올 것을 원하셨던 것이죠. 그래서 예루살렘이 이제 앞으로 머지않아서 주 70년에 로마의 디토스 장군이 들어와 가지고 도성을 쌓고 포위망을 좁혀오고 결국은 예루살렘을 초토화시키고 결국 성전도 무너지게 되지 않습니까? 참 안타까운 거죠. 앞으로 일어날 일을 예수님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러나 이 심판의 역사가 곧 임할 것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 뜻을 거스리고 있는 저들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경고의 말씀, 회개하도록 다시금 부르시는 말씀을 주셨죠. 바로 그 말씀이 43절입니다. 자, 같이 읽습니다. 날이 이를지라 네 원수들이 터돈을 쌓고 너를 둘러 사면으로 가두고 또 너와 및 그 가운데 있는 네 자식들을 땅에 내어치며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네가 보살핌을 받는 날을 알지 못함을 인함이니라 하시니라. 알지 못한다고 했어요. 아모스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갖지 못했기 때문에 멸망당한다고 그랬는데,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으므로 백성들이 멸망당해. 깨닫지 못해서 멸망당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백성들이 알지 못했어요. 그 심판의 때가, 환난의 때가 난리와 난리, 소문과 소문이 예루살렘에 이르게 되어서 참 엄청난 군대가 몰려와가지고 포위망을 좁히고, 그래서 예루살렘 안에 가둬놓고요, 항복하라는 거죠. 거기에 있는 사람들 굶어 죽일 속셈입니다. 항복하고 나오지 않으면 다 죽게 되리라는 것을 선언하는 거죠. 예루살렘 성이 초토화되고 참 전쟁의 피비린내 나는 비극의 역사가 진행됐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지 못하고 결국은 세계를 유랑하면서 흩어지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깨닫는 사람은 복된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경고의 말씀을 주셨을 때, 아, 지금은 자다가도 깰 때다 생각하고 정신을 바짝 차리고 믿음으로 나오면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사랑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목적은 만 백성들을 살리시려고 나귀를 타시고 나는 평화의 왕이다, 겸손의 하나님의 역사함을 실천하려고 온 것이다라고 선포하고 선언하고 계셨는데, 오늘 하루 동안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가정과 생업과 범사에 주님의 긍휼하심, 평화의 역사가 우리 가정마다 은혜로 임하시고 그래서 나귀를 타시고 겸손의 왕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여 이 땅에 아직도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믿음의 역사로 나오지 못한 모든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전도하는 귀한 사명 감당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신나와 시시야바바 알라리라와 신야라바바바바바바바바바 주여 하나님의 주여 하나님의 신나와 신야라바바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 주시어 간절히 주님 앞에 부담 좋으신 오 주님 주님 주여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신나와 신나와 견나와 시시야바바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아라리라리라리라리라 아라리라리라바바바바바바 할랄리라와 시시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나와 신나와 견나와 시시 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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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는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 주시어서 주님을 영광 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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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아라리라리라바바바바바바 할랄리라와 시시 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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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나와 신나와 견나와 시시 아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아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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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주여 주여 알랄리라와 시시니야 바바바 알랄리라와 시시니야 바바바바바바 할랄리라와 시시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한다라 신나마신나마시니아바바바. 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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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주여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하나님 말씀 남아시시니아바 하나니라마시시니아바 빠마마나니라마시시니아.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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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주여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아바바바바바바바바 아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시시니아바바바바바바바바시시니아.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에 역사해 주시어서 주님으로 영광 영광 받으시옵소서. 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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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주여 하나님의 주여 하나님의 신나마신나마께나마신나마께나마시시니아바바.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해 주시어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당할 수 없는 정비 소망을 바라보는 자다시 주여 믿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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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하시고 인도하시옵소서.
오,
주님 앞에 영광 돌리시고 영광 받으시옵소서. 오 주님 주님 주님. 주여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한다라 신나마신나마께나마시시니아. 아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